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프랑스 행정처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릴 거예요. 프랑스에서 자리 잡으려면 필수적으로 진행해야 하는 행정처리들이 있어요. 처음 외국에서 살게 되면은 뭐부터 해야 될지, 뭘 해야 하는지 잘 모르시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어, 저의 경험을 토대로 순차적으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. 아마 이 오피 서류에 대한 내용은 유학원을 통해서 많이들 들으셨을 거예요. 어, 오피는 비자 이외에 합법적인 체류를 증거하는 일 년짜리 스티커예요. 비자만으로는 이 비자 만료 후에 체류증을 신청할 수 있는 자격이, 권한이 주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 오피를 꼭 받아야 합니다. 오피 서류를 빨리 처리해야지만 다른 행정 서류들이 또 원활하게 또 진행되기 때문에 얼른 오피를 먼저 처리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. 저는 예전에 생테티엔에서 어학을 할 때 이 오피를 신청하는 종이를 한국에다 두고 와가지고 엄마가 저한테 프랑스로 다시 보내주셨던 일이 있거든요. 저는 한국에 두고 왔다는 게 확실했고 받으면 되니까 어, 다행이었지만 이 대사관에서 주는 대사관 도장이 찍혀있는 이 서류를 분실하게 되면은 너무 골치가 아플 수 있기 때문에 어, 소중히 잘 챙겨서 오시는 걸 추천드려요. 요즘에는 인터넷으로 서류를 스캔해서 올리면은 굳이 우체국에 가서 우편으로 서류들을 보내지 않아도 오피를 신청할 수 있다고 들었어요. 그렇지만 저는 우체국에서 우편을 통해서 신청을 했습니다. 대부분 이 오피 신청할 때 필요한 서류는 아마 지역마다 다르겠지만 가족관계증명서, 그리고 기본증명서, 번역하고 공증받은 거 사본을 보내야 되는 지역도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자기의, 자기 지역의 그 경시청 홈페이지에서 잘 확인해 보시고 이제 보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렇게 모든 서류를 등기 우편으로, 등기 우편이어야 돼요. 등기 우편으로 보내시고 나면은 이제 에이알이라는 거를 처음 받게 돼 있어요. 그냥 이렇게 조그맣게 생긴 약간 어, 항공권 같이 생긴 건데 에이알이라고 써져 있어요. 근데 그거는 그냥 뭐 행정적으로 꼭 필요한 건 아니고 그냥 잘 받았다라는 등기 우편으로 보냈기 때문에 잘 받았다고 오는 거기 때문에 어, 그걸 받으면 안심이 되, 되죠. 안심되는 거 굉장히 중요하니까. 이제 중요한 거는 편지 두 개를 받는 건데요. 첫 번째 거는 똑같이 그냥 에이알이랑 어, 나 잘 받았다, 뭐, 어, 망게 된 거 없다, 이런 음, 그냥 그런 레터고, 두 번째는 rendez-vous 날짜와 시간이 나와 있는 중요한 그런 레터예요. 그걸 이제 잘 확인하고 가지고 가셔야 돼요.
그 오피 rendez-vous 날짜를 받고 이제 오피를 받으러 경시청이나 뭐 학교 안에 있는 부설 경시청, 조그만 경시청 같은 데를 가시게 되면은 어 그때는 또 어, 또 다른 서류들이 필요해요. 근데 대부분 보낸 거랑 비슷해요. 학교 입학 허가서, 그리고 뭐 집 계약서 뭐 이런 거 등등 보낸 것들 다 챙겨가시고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오피 vignette 값을 내야 되는데 그거를 우편으로, 우표로 받아요. 그거를 우표로 받아요. 그래서 그 우표를 육십 유로였나 칠십 유로를 사가지고 가야 되는데 그냥 일반 우표는 안 되고 그거용 우표를 인터넷에서 쓸 수, 살 수 있어요. 사서 그거를 출력해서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. 어, 그거를 이제 제출하면은 끝이에요. 지역마다 좀 상이하지만 대부분 오피를 받기까지 한 달에서, 어, 짧게는 한 달에서 길게는 세 달이 걸려요. 이 오피 기다리는 기간 때문에 너무 힘들어가지고 맨날 밤마다 울었던 생테티엔에서의 우울했던 기억이 있는데 그거는 제가 나중에 컨텐츠로 따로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. 오피를 처리하는 동안 또 마냥 오피만 기다리고 있을 게 아니라 어, 또 발빠르게 은행에 가서 은행 업무를 처리해야 해요. 프랑스 계좌가 없으면은 핸드폰 개통도 힘들고 집세 보조금을 받기 위해서 신청하는 것도 힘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어, 일단 은행 계좌부터 여는 게 가장 중요해요. 같은 은행이어도 지점마다 예약을 해야 계좌를 열 수 있는 곳과 예약을 안 해도 계좌를 열 수 있는 곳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구글 지도에 이렇게 어, 은행들 보면은 외국인이 평가를 한 은행이 있어요. 거기 별점과 이제 어, 그 사람이 뭐라고 썼는지 이렇게 보면은 어, 나 쌍황대부로 갔는데도 계좌를 열어줬고 너무 정띠했어 라고 이렇게 어, 써놓, 써놓은 사람들이 있어요. 그 사람들이 그렇게 좋게 평가한 곳에 찾아서 이제 가서 계좌를 열면은 어, 좀 더 수월하게 계좌를 열 수 있겠죠. 계좌를 만들 때에도 아까 오피랑 비슷하게 어, 학교 입학 허가서, 그리고 집 계약서, 그리고 여권. 그 여권을 들고 가면은 여권 사본도 거기서 그냥 다 만들어주고 비자도 거기서 사본 해주시고 하니까 어, 저는 그냥 여권을 가지고 갔었어요. 이 필요한 서류들도 다 은행마다 지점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서류를 몽땅 다 가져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혹시 모르니까. 계좌를 만들 때 핸드폰 번호를 요구해요. 그럴 때는 그냥 나 오늘 어, 계좌 만들고 핸드폰 만들 건데 어, 그거 핸드폰 번호가 마, 나오면은 내가 바로 와가지고 핸드폰 번호를 기입할게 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그냥 오케이, 그냥 넘어갑니다. 꼭 필수적인 건 아닌 것 같았어요.
은행 계좌는 바로 열려서 내 계좌에다가 돈을 바로 넣을 수도 있고, 그리고 어플을 통해서 내 계좌를 확인할 수도 있어요. 어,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힙이라는 에이포 사이즈의 그 종이를 주는데 거기에 내 계좌 번호와 내 정보들이 이렇게 기입된 거예요. 근데 그거를 관공서에다가 이제 보내야 되거든요. 근데 이거는 은근히 또 많이 쓸 때가 있어가지고 어, 잃어버리거나 다 쓰면은 또 가서 달라고 해야 되니까 그냥 스캔을 떠서 내 유에스비에다가 집어넣어 놓으면은 어, 필요할 때마다 프린트해서 쓸 수 있으니까 더 좋겠죠. 카드는 삼 주 정도 기다리면은 어, 받을 수 있어요. 근데 그런데 은행마다 조금 다른 게 어떤 은행은 제 집 우편함에다가 바로 카드를 발송해주는 경우도 있고요. 어, 또 다른 경우는 제 핸드폰으로 이제 문자가 와요. 너 카, 카드 나왔으니까 이제 받으러 와 라고. 그러면은 가서 받으면 됩니다. 은행 계좌를 열었으면 이제 바로 핸드폰 대리점에 가가지고 유심을 사야 돼요. 근데 저는 하루에 이렇게 나선 김에 다 끝내자라는 생각으로 움직였기 때문에 시차 적응도 잘 안 돼서 일찍 일찍 일어나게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아침에 일찍 은행에 갔다가 이제 오후에 점심시간 이후에 또 대리점이 여니까 그 오후에 대리점에 가서 핸드폰을 개통하고 했습니다. 방문하기 전에 이렇게 프라-, 프잘사에서 어떤 대리점, 어떤 회사가 가장 좋을지 이런 정보를 다 모아요. 그래서 어, 그거를 토대로 이제 내가 원하는 대리점에 가서 개통을 하면 됩니다. 저는 어, 오랑지보다는 조금 싼, 그렇지만 프리모바일보다는 조금 더 인터넷의 퀄리티가 좋은 부이그에서 개통을 했어요. 개통할 땐 아까 전에 은행에서 받았던 힙이라는 그 에이포 용지, 내 정보가 기입된, 내 계좌 번호가 기입된 그 종이가 필요하고요. 여권과 입학 허가서, 그리고 집 계약서, 그런 것들이 또 필요해요. 근데 또 이것도 대리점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서류를 다 가지고 가는 게 좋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은행 갔다가 바로 가는 게 좋은 거예요. 개통은 그날 바로 가능하고 오피 신청이랑 그 은행 계좌 여는 것보다 훨씬 수월하고 빠르기 때문에 생각보다 괜찮네 라고 생각하고 룰루랄라 집으로 갔었던 기억이 있어요. 집세보조금 신청은 사실 오피 신청하고 편지를 받아야지 신청을 할 수가 있다고들 해요. 그렇지만 저는 어, 그 기다리는 시간이 너무 아까워서 일단은 다른 서류들을 다 보내고 오피에 대한 서류를 받, 받으면은 그때 다시 그 서류를 보내는, 추가적으로 보내는 그런, 어, 그런 절차를 밟았어요. 집세보조금 신청할 때도 마찬가지로 근데 가족관계 증명서랑 기본 증명서는 그 까프를 신청한 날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받은 증명서만 허용이 된다 그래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피를 더 기다리지 않고 바로 신청을 했던 거예요. 오피 사진까지 완벽하게 이제 제출이 됐다면은 그 다음 달 오 일 정도에 이제 못 받았던 집세 보조금까지 다 이제 받게 됩니다. 그래서 약간 꽁돈 생기는 기분이에요. 두 달치, 세 달치가 한꺼번에 들어오니까. 보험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assurance maladie고 하나는 mutuelle이라는 거예요. 어, 근데 assurance maladie는 칠십 퍼센트 환급해주는 보험회사고 mutuelle은 어, 나머지 삼십 퍼센트를 환급해주는 그런 보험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두 개를 같이 들면은 병원에 가서 이제 돈을 왕창왕창 쓸 그런 일이 없겠죠. 음, assurance maladie는 무조건 저희가 신청을 해야 되는 거고 mutuelle은 저희가 선택사항이에요. 어, assurance maladie는 원래는 그 assurance maladie 그 신청할 수 있는 곳에 가서 돈을 한 삼백 유로 정도 주고 신청을 했어야 되는데 이 마크롱 대통령이 이제 당선되고 난 후에는 이제 공짜가 되었어요. 근데 이제 어, 인터넷으로 신청을 하게 됐고 아멜리라는 사이트에서 신청하게 됐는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새로운 제도이기 때문에 굉장히 정리가 안 되어 있는 느낌이 난다는 거예요. 어, 신청은 마찬가지로 항상 필요한 입학허가서, 은행 계좌가 적혀있는 힙, 그리고 여권 사본, 비자 사본, 오피 사본, 그리고 집 계약서 이렇게 필요합니다. 사이트에 스캔해둔 서류를 그냥 다 올리면 돼요. 피디에프 파일로. 그리고 그 이후에 신청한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은 임시증명서가 나와 있어요. 또 그 임시증명서를 받고 한 달 정도 기다리면은 이제 진짜 증명서가 나옵니다. 근데 이게 다 끝이 아니에요. 이 증명서가 나오면은 그 안에 내 보험 번호가 들어있어요. 그 보험 번호를 가지고 이제 아멜리 사이트에 가서 이 회원가입 절차를 또 밟아야 돼요. 이 회원가입이 다 끝나고 나면은 집으로 보험카드를 신청하라고 우편이 와요. 근데 그 우편을 보면 이제 또 뭐를 다 쓰고 내 사진을 붙이고 그래서 또 그거를 뭐 우편으로 보내라 막 이런 사항들이 써있거든요. 근데 그거 너무 골치 아프고 또 기다리, 또 우체국까지 언제 가요? 또 그 정도 되면 이제 학교도 시작했을 텐데. 그래서 저는 이용했던 게 assurance maladie 어플을 이용했었어요. 어, 이 아멜리 사이트에 회원가입이 다 되고 완벽하게 됐다면 어플도 회원가입이 다 되어 있어요. 이제 들어가면은 거기 어플에서 이 carte vitale, 이 카드를, 보험 카드를 어, 신청할 수 있는 양식이 있어요. 그 양식에 맞춰서 어플 안에서 내 정보를 기입하고 내 사진을 등록하면은 한 이, 삼 주 기다리면 카드가 집으로 도착을 합니다. 이 카드는 일 년에 한 번씩 또 연장을 해야 돼요. 근데 이 연장은 굉장히 쉬운 게 그냥 가까운 약국에 가서 나 이거 연장하고 싶어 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기계에 넣었다 빼서 연장을 해줍니다. 굉장히 쉽고 간단하죠.
자, 여기까지 어, 프랑스에 오셔서 세 달 정도 고생을 해야 하는 이 서류와 행정 처리들에 대해서 소개를 했습니다. 오늘 컨텐츠도 유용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면 인스타로 또 디엠을 주시면은 제가 답장을 해드릴게요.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. 안녕!